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숙사 짐 쌀 때 필요한 물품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필요한 것들 이외에도 꿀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바로 슬리퍼입니다. 슬리퍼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슬리퍼 구매하셔도 됩니다. 슬리퍼가 기숙사에서 필요한 이유는 어, 층간 소음을 조금 더 줄여주기도 하고 바닥 청소가 저희가 원하는 대로 잘 되어 있지 않으니까 슬리퍼를 이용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기숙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필수템은 슬리퍼입니다. 두 번째로 욕실 바구니입니다. 그냥 이렇게 손잡이 달린 욕실 바구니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 그냥 다이소에 가시면은 물품 그냥 이렇게 놔둘 수 있는 그냥 바구니인데 이런 거 들고 다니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 물품이 개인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샴푸, 린스, 바디샤워 정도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갈 수 있는 요런 통 있는 거 좋아요. 요런 거 하나씩 꼭 챙겨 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짜잔! 세탁망입니다. 기숙사에서 공용으로 사용하는 세탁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세탁을 하고 나오면은 옷감이 많이 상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세탁망에다 놓고 빨래를 하시면 옷이 좀 덜 상하기 때문에 세탁망 꼭 추천드려요. 사이즈가 많은데 뭘 사야 되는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자주 입는 거 아니면 짐 싸가실 옷들 사이즈 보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돼요. 저는 이거 중형짜리 샀던 것 같거든요. 요거 한두 개 정도 챙겨가시면 진짜 좋으니까 요건 꼭 챙겨가세요. 네 번째로 옷걸이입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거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한 묶음인데 좀 많이 가져가세요. 옷걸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이게 조금 거기 있는 것 중에 제일 단단하고 어, 옷을 걸 때도 되게 잘 걸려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이런 게 있어서 옷 같은 거 이렇게 사이에다 놔두면 옷이 잘 빠지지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옷걸이 있는데 옷걸이 진짜 이거 좋아요. 그리고 많이, 옷걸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꼭 기억하세요. 요 세탁바구니입니다. 엄청 귀엽죠? 이거 또 다이소에서 샀어요. 보통 다 다이소에서 생활물품 사는 편인데 이 세탁바구니는 방 안에 옷 같은 거 쌓아놨다가 나중에 세탁실 갈 때 들고 가야 되니까 꼭 필요하거든요. 이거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귀엽고 이렇게 접혀요. 엄청 좋죠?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나중에 짐을 포장해서 올 때는 이렇게 가져오면 되고, 사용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쭉 펴고 쭉 펴고 하면 짜잔! 이렇게. 생각보다 옷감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무슨 용도로 만들어 놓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저는 그냥 여기다 해서 핸드폰 가지고 가지고 내려와요. 이게 무거워서 이렇게 되니까 핸드폰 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다 핸드폰 놓고 이렇게 들고 내려와요. 이거 다른 색상도 있으니까 알아보시고 사시면 돼요. 꼭 이거 안 사셔도 돼요. 그냥 뭐 플라스틱 백으로 되어 있는 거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빨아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닦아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그게 더 용이하기 때문에 그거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닭바구니. 이것도 꼭 필요한 물품입니다. 다음으로 멀티탭입니다. 일단 길이는 길면 길수록 좋아요. 왜냐면 침대까지 가져가서 멀티탭을 사용해야 되고 책상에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멀티탭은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좋은데 저는 그냥 하나만 가져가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티탭. 지금 사 구짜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사 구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 한 육 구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네 개 정도 하면은, 왜냐면 여기 아이패드 충전해야 되고 여기 핸드폰 충전해야 되고 그다음에 뭐 노트북 충전해야 되고 그리고 그 스탠드 꽂아놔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네 개가 벌써 찼죠. 그래서 나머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한 여섯 개 정도. 아니면은 네 개짜리 사고 네 개짜리를 하나 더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고. 근데 멀티탭은 꼭 필요하니까 꼭 사시고, 저는 한 삼 미터 정도. 짧은 거는 안 돼요. 짧은 건 너무 짧아가지고 사용하기가 어려우니까 한 삼 미터 정도는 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이 네 개가 다 꺼져요. 근데 만약에 사용을 하다가 제가 만약에 다른 거는 다 충전이 돼서 안 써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걸 켜놓고 여기 내가 끄고 싶은 것만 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좋아요. 그래서 보시고 이렇게 생긴 거 사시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멀티탭. 사용하기 진짜 편합니다. 멀티탭 꼭 사세요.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텀블러. 여기 마크 나가면 안 되나? 이렇게 그냥 이, 꼭 이렇게 생긴 거 아니어도 되고 텀블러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가시면은 기숙사 같은 데서는 계속 물을 떠마셔야 되기 때문에 뭐 컵 같은 거는 꼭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큰 물통 같은 거 있으면 좋고, 그리고 그 수저 세트 같은 거 있으면 좋아요. 저녁에 야식 먹거나 하면은 뭐 젓가락이나 이런 거 오긴 하는데 가끔 가다가 부족한 경우가 있거든요. 젓가락이나 아니면은 그 락앤락통 같은 거 있으면은 음식 같은 거 미리 덜어놓고 나중에 냉장고에 넣어놨다 다시 데펴서 먹고 이렇게 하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뭐 식기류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있는 게 좋아요. 본인 거는 식기류 하나 정도는 챙겨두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생긴 컵 같은 거는 꼭 챙기세요. 텀블러. 텀블러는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스탠드. 이게 엄청 귀엽죠? 이거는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거고 학교에서 사용하는 스탠드는 지금 영상에는 나오고 있지만 집에는 안 가져왔어요. 학교에다 그냥 놔두고 왔기 때문에 그 스탠드 같은 거 꼭 이렇게 생긴 거 휴대용인 거는 꼭 필요하니까 챙기세요. 지금 불이 들어와 버렸네. 됐다. 이런 스탠드 그 책상에다 놓고 사용하거든요, 보통. 왜냐면 저녁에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기숙사가 단체 생활 하잖아요. 근데 애들이 자는 시간에 제가 공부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좀 지켜줘야 돼요. 에티켓이니까. 애들 잘 때 불 꺼주고 그 다음에 저는 이런 스탠드 켜놓고 공부를 하고 좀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탠드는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뭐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에 스탠드가 구비되어 있는 학교도 있다고 했거든요. 만약에 거기 스탠드 있다고 하시면 필요 없는데 스탠드가 없는 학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개인 휴대용으로 되어 있는 스탠드는 꼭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안 가져간 이유가 불이 엄청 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충전했을 때 오래 쓰지 못해서 이걸 안 챙겨간 건데 조금 불 여러 개 있고 뭐 단계 있잖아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단계가 좀 많고 그리고 배터리가 조금 오래 가는 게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스탠드 챙겨가세요. 꼭. 그리고 다음으로 방석입니다. 방석. 제가 지금 방석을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샀는데 방석은 꼭 필요해요. 그 오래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 엄청 베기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사가지고 이 두 개를 겹쳐서 앉아요. 이게 보통 방석이 눌려가지고 나중에 이 폼이 엄청 죽거든요. 그러면은 또 앉아있는데 엄청 불편하니까 보통 방석을 두 개를 사서 그냥 이렇게 두 개 받치고 앉아요. 그러면은 위에 게 하나 죽던 밑에 게 하나 죽던 상관없이 그냥 퐁퐁하기 때문에 방석은 두 개 정도 그냥 이렇게 받쳐서 쓰고 있습니다. 방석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이거 나중에 바닥에 앉아서 공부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저는 좀 있어요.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바닥이 편하기 때문에 바닥에 앉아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바닥에 앉을 때 이거 깔고서 앉으면은 조금 편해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생긴 방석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마스크. 마스크 필수죠. 근데 뭐 학교에서 안 쓸 수도 있는데 간호학과 특성상 그 실습 가거나 할 때는 무조건 써야 돼요. 구십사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아직 공지가 나오진 않았는데 저희 코로나 때 학교를 갔기 때문에 마스크 무조건 필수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꼭 챙겨갑니다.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쿠팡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제가 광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잘 써가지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하나씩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요. 환경에는 안 좋을 수 있는데 이거를 들고 다니기가 편해요. 마스크 가끔가다 끈 끊어지거나 하는 경우 있잖아요. 아니면 뭐 오염됐다거나 내가 떨어뜨렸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있으면은 가방에 한두 개씩 챙겨 다니기 진짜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거 하나 들고 다니고 그다음에 구십사 챙겨가고 그냥, 그냥 뽑아서 쓰는 그냥 마스크 있어요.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서 세 개 보통 마스크 챙겨갑니다. 근데 저는 이거 진짜 좋아요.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이거는 하나씩 사, 사놓습니다. 이거 좋아요. 그리고 가방. 가방은 뭐 그냥 학교 준비물일 수도 있는데 저는 가방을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가져갑니다. 일단 이 학교 다닐 때 필수템, 백팩. 일단 백팩 사는 거 기준은 저는 좀 튼튼한 거 사라고 하고 싶어요. 그냥 뭐 만 원, 이만 원, 이것도 사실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이거 메이커도 없는 걸걸요? 그냥 아무거나 산 건데 인터넷에서 산 거 한 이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가격도 한번 찾아보고 올려드릴게요. 근데 잘 쓰고 있는데 이거 되게 무겁고 해가지고 잘 안 망가질 것 같아요. 근데 좀 그냥 얇은 천으로 된 가방들이 간혹 있는데 그거를 쓰면은 그 전공책이나 뭐 이런 거 하나만 넣어도 가방이 찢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방을 한번 바꾼 거거든요. 예전에 쓰던 거에서. 근데 뭐 짐 같은 거 많이 들고 다니면은 찢어질 것 같은 거는 안 들고 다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여기 앞에도 있고 여기 위에도 또 넣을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찍찍이에다가 여기 또 공간 또 있고 옆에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거 그냥 가성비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지금 노트북 파우치 넣어놨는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또 섹션을 나눠놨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안쪽에 노트북을 놓고 가운데다 짐을 놓고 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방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생긴 거. 그냥 뭐 캐주얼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 이런 거 하나씩 챙겨가지고 가요. 그래서 기분 내고 싶은 날 있잖아요. 카페 가거나 사진 찍으러 가고 싶은 날. 그런 날에는 이런 가방 하나씩 들고 가야 되는데 없다고 매번 올라올 순 없으니까 이런 거 하나씩 챙겨가고 그다음에 저 백팩 학교 갈 때 꼭 챙겨야 되니까 저거 챙기고 이렇게 꼭 챙겨갑니다. 이거 지금 제가 다 써가지고 안에가 없는데 돌돌이. 돌돌이는 청소할 때 필요해요. 이거 그 바닥 청소할 때는 안 써요. 바닥 청소할 때는 별로 의미가 없고 이거 침대 청소할 때 좋아요. 침대 밀면서 사용할 때 이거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돌돌이 하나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청소 물품.
다 나오지도 않네. 요렇게 생긴 건데 이거 아니어도 돼요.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도 괜찮거든요. 지금 집에서 사용하는 게 이거여가지고 이거 그 바닥 청소할 때 좋아요. 물티슈 같은 거 여기다 끼워가지고 바닥 그냥 밀면 되는 밀대거든요. 삼천 원에서 오천 원인가 하는데 이걸로 하면은 굳이 허리 굽히고 청소 안 해도 되고 생각보다 잘 밀려요. 그래서 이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거 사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그 제품이 없어요, 저한테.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기가 어려운데 그 이동용 책상이 있어요. 조그만 거. 그거 제가, 제가 산 걸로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근데 그 책상이 그 아까 제가 앉아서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바닥에서. 바닥에서 앉아서 공부할 때 좋고 침대 같은 데 올려놓으면 침대에 앉아서 공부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그거 있는 게 좋고 그 컵 테이블이나 뭐 이런 거 꼭 있어야 되냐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뭐 저는 있는 거 잘 쓰고 있습니다. 컵 테이블이랑 그 태블릿 그 꽂는 것까지 있는 걸로 저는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쓰고 있습니다. 굳이 비싼 건 안 사도 돼요. 그냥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 안에서만 사시면 되고 그거 진짜 있으면 좋으니까 꼭 사세요. 이렇게. 있으면 좋은 템이 하나 있어요. 그 귀마개는 챙겨가시면 좋아요. 본인이 잠귀가 좀 예민하시다 하시면은 귀마개는 챙겨가세요. 왜냐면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에 너 너무 시끄러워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뭐 본인이 느끼는, 그러니까 본인이 잠귀 예민하거나 아니면 소리 좀 예민하다 하시면은 뭐 노이즈 캐, 노이즈 캔슬링 되는 그런 이어폰을 챙겨가시던지 아니면은 귀마개 챙겨가셔가지고 조금 방 친구들이랑 조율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일단 방 친구들 잘 만나서 이렇게 잠귀가 예민한 친구들은 별로 없거든요. 제가 예민하지. 그래서 그냥 딱히 그렇게 문제는 없는데 다른 방에 그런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귀마개 있으면은 좀 삶의 질이 올라가니까 귀마개 하나쯤은 한번 챙겨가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필요한 물품에 대한 건 일단 다 나눴고요. 그다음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몇 가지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화장실 청소할 때 쓰는 솔, 그리고 청소 물품이나 아니면 휴지, 물티슈, 그다음에 뭐 손 닦는 핸드솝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밀대 그런 거는 말씀 안 드린 이유가 보통 공용 물품이잖아요. 다 같이 청소하고 다 같이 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 들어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서 써요. 지금 공용 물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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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같이 사는 거 괜찮냐라고 일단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그 물품을 같이 구매를 해요. 그래서 같이 쓰고 없을 때도 다 같이 구매를 다시 하고 이런 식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 들어가면은 휴지나 이런 게 없을 수 있으니까 갈 때 한 일주일 정도 쓸만한 거, 한 뭐 휴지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따로 챙겨가고 가서 이제 뭐 의견을 한번 물어보는 거죠. 어떻게 하고 싶냐? 근데 같이 쓰는 게 괜찮다고 하면은 휴지 같은 건 공용으로 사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잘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샴푸랑 린스랑 뭐 바디 샤워, 바디 크림 뭐 이런 무게 많이 나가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택배로 붙여요. 그러면 일단 가져가는 무게가 줄기 때문에 훨씬 좋아요. 대신에 그게 시간이 안 맞으면은 사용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회용 물품 같은 거 혹시 몰라서 챙겨는 가고, 그리고 그거는 물품 한 일주일 정도 미리 보내요. 짐 보낼 때 같이. 그럼 그쪽에서 물품이 도착이 미리 되어 있기 때문에 짐 올릴 때 같이 올려가지고 거기서 그냥 개봉하고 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짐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대해서 나눠드리는 건데, 저는 일단 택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일 학년 일 학기 때 짐을 가지고 내려가 봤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모님이 데려다 주신다 하면 가지고 내려간 적이 있거든요. 짐을 가져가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짐 되도록이면은 택배로 짐을 다 붙이고 몸만 내려갑니다. 그게 진짜 제일 좋아요. 그럼 가서 그냥 짐 올려놓고 풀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저는 카카오 로젠 택배라고 있는데 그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카카오페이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밑에 쪽에 전체라는 이렇게 세 가지, 세 줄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 전체 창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배송이 있어요. 배송에 들어가셔가지고 방문 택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문 택배를 누르고 본인이 원하시는 날짜, 가져갔으면 좋겠는 그 날짜를 설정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박스 무게 같은 거 재가지고 표시만 해주시면 그 날짜에 오셔서 가져가십니다. 택배가 이게 좋은 점이 방, 일 번 방문 택배. 그래서 와서 가져가니까 내가 가지고 나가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가격이 싸요. 우체국 택배나 이런 데보다 훨씬 저렴해요. 가격 알아보시면은 진짜 쌀 거예요. 그것도 제가 한번 찾아서 여기다 올려보겠습니다. 가격이 진짜 싸요. 그래서 진짜 좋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날짜에 설정할 수 있고 빨리 받을 수 있고, 그 주문을 해놓고 나서 가져가시면 보통 다음날 도착해요. 여기서 저는 군산까지 가는데 다음날이면 진짜 빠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진짜 좋거든요. 저는 이걸로 사용하는데 다른 택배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면 그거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거 핸드폰으로 착착착착 하면 바로바로 신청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팁 아니면 팁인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박스 활용하는 거가 있어요. 보통 우체국 택배나 이런 거는 이렇게 종이 박스 같은 거 많이 사용하는데 종이 박스 쓰셔도 돼요. 그게 편하시면. 근데 저는 그 몇 번 사용해봤거든요. 한 세 번 정도 그렇게 썼고, 그 친구들이 이사 박스 같은 거 썼는데 그게 좋아 보여가지고 샀는데 왜 쓰는지 알았어요.
이사 박스 제가 여기다가 뭐 샀는지 올려드릴 건데 육 호, 그러니까 사이즈예요. 호수가 그 사이즈인데 저는 육 호 좀 큰 거 샀고 다섯 개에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래요. 대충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겠죠? 근데 이게 좋은 게 종이 박스 하나 사면은 종이 박스도 한 삼, 사천 원 하거든요. 하나에? 큰 거 사면은. 근데 이것도 지금 그 정도 가격이면은 오, 이십오니까 하나에 오천 원씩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 쓸 수가 있고, 그리고 가지고 가서 그걸 쟁여놨다가 나중에 올 때 다시 박스 안 사고 저거 그냥 다시 포장해가지고 가지고 오면 돼요. 박스 사는, 박스 사거나 처리하는 게 힘들다 하시면은 그 이 이사 박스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사 박스 진짜 좋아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기숙사 필요 물품에 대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나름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필요한 걸 다 말씀드렸나 싶기도 해요. 근데 뭐 제가 혹시나 더 생각이 난다면 댓글창이나 이런 데 더 달도록 노력해볼게요. 그리고 혹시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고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수고했어요. 준비 잘 하시길 바래요.